들어가서 먹어야 돼요. 없어지는 버프가 있어요.
아, 저 그거는 왜 처음 알았죠? 아! 아! <laughs> 없어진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버프를 날려먹었는가. 네, 이거는 이제 알았는데요.
그럴 때마다 하, 세드님 <laughs> 이렇게 웃었는데.
아니, 저, 저 이거는 몰랐어요. 이거는 그냥 아예 몰랐음.
<laughs>
이거는 그냥 오십 퍼센트만 먹을게. 백 퍼센트는 안 먹고 오십 퍼센트 먹고. 자, 로젠가르텐 사 단계 들어갑니다.
유튜브 각이다. 레알 이거 레알 유, 유튜브 각이다 이거.
출발. 어? 아니, 지난번이랑 때리는 느낌이 똑같잖아요. 아, 근데 이거 단계가 바뀐 거죠? 이거는 모아놓고 해야겠다. 누가 여기서 강화질이야?
똑똑똑.
아, 근데 잡을만 하네요. 다행히.
네, 잡을만 해요.
지난번이랑은 근데 아프긴 아프다.
네.
조심해야 되겠는데요?
폭포 하나 드세요. 폭포.
네네네. 폭포 브리핑인가요?
네, 여기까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잡을만 하다.
네, 스스로 하시길. 다음부터는 스스로 하시길.
알겠습니다. 이 시청자분이 이제 제가 열심히 잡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근데 길드분도 보고 계셨다니 반가운데요?
오,
아! 안 떨어짐. 근데 때리는 거는 지난번에 삼 단계 들어간 느낌이랑 왜 똑같죠? 근데 여긴 사 단계인데 그거랑 똑같은 거면은 제가 템 바꾸고 온 거니까 이게 맞긴 하지.
그만큼 그만큼 세진 세진 거죠. 아무래도.
그렇죠. 근데 얘들은 그냥 아프네요. 진짜 이거 던전 잘못 만든 것 같아. 왜 이렇게 올라가라 그러는 거야?
뭐야 이거.
이분들은 진짜 다 고렙이시네. 약간 그런 건가요? 이거 무슨 길드 입단 테스트인가요? 지금 뭔가 심사위원 딱 하는 느낌인데.
<laughs> 면접 보러 오셨구나. <laughs>
여기서 길드 입단 테스트를 할 줄은. 얘네들 다 떨궈야지. 아직 일 스테이지도 못 벗어났어. 이건 진짜 굴욕이야.
꽤나 좀 걸, 걸리겠구나. 아, 세드님은 근데 이런 이제 좀 어려운 난이도 연습하시다 보니까 그런가 좀
어떤 거요?
컨트롤이 좋았, 좋았구나. 그러니까 유튜브로 한 번씩 이런 인던 도는 영상 찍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컨, 그래서 컨트롤이 좋은가 싶기도 하고.
아이, 그거는, 에이, 그래, 좋은 편 아닙니다. 이거는 당연히 해야 될 딱 그 느낌에. 그냥 이해만 하면은 밥값은 한다, 그 정도?
그냥 게임을 잘하시는 거였구나. <laughs>
아, 아니에요. 저, 저 메이플 할 때 진짜 보스 잡는다고 삼, 사십 번 넘게 팼어요. 하나 하나 잡겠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거 하나 깨겠다고 막 삼십 분씩 막 길면은 막 열 시간 하고 막.
음, 그만큼 열심히 하신 거네.
그렇죠. 뭐 하나 하면은 열심히 하긴 하죠.
게임 잘하는 이유가 있었구나.
음, 잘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극찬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 지금 상태가 여기서 이러면은 보스방 때 많이 죽겠다 이 얘기네요, 또.
음.
얘네들 아픈데요, 지금도? 근데 몹이 왜 자꾸 바닥으로 떨어지지?
편하게 모아주시는 것 같은데.
아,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혹시나 모아주시면 안 돼요. 이거는 좀 도움받는 거예요. 제 힘으로 해야 됩니다. 아, 떨구고 있진 않았어요?
아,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괜찮아.
그러면 세드님이 떨, 떨구셨구나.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다시 돌려보면 검문 들어갑니다. 됩니다.
아, 근데 쩔받는 느낌이다.
단지 경험치는 안 오르는 그런 거죠.
퀘스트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탱커님 부캐 혹시나 또 생기시면은 제가 쩔어드리는 한 봉사를.
그러면 계정을 새로 파야 됩니다.
아, 그 정도요?
아, 파놓긴 했구나. 네. 웬만한 근데 요 계정에 부캐는 부캐 같지가 않아서.
와, 근데 오래 걸리긴 한다. 나머지 어디 갔지? 오래 걸리긴 하네요. 근데 이게
원래 여기가 뭐 원래 오래 걸리는 던전이에요.
음, 일부러 노리셨네. 저 고생하라고. 어, 다음 지역으로 갈 수 있는 포탈? 여기 아닌가? 어디지? 오, 아, 이거다. 이거 한 세 칸? 여기 한 세 칸 있겠죠? 오른쪽에도? 똑같이 생긴 거 이거랑.
근데 이 정도면 오래 걸리는 수, 수준이 아닌데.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근데 지난번에 때린 느낌이랑 살짝 비슷한데 여기는 좀 더 아픈 느낌? 거기에서?
아픈 거는 뭐 어쩔 수가 없네요.
그러면은 보스 잡을 때 이제 얼마나 아플까? 근데 이번엔 불사도 있으니까 괜찮을지도? 그거 보니 불사 어떻게 얻었지?
불사 잘 한번 애용해 보세요.
저 그러고 보니까 불사를 쓰고 있어, 언제부터. 아니다, 있었는데 안 쓴 거구나.
솔직히 이제 칼룸은 이제 타이밍이 중요하죠. 아, 나 이번에 여기서 죽을 것 같다 이럴 때 이제 쓰면 좋은 거라서.
그러니까요.
참고로 이거 혼자 잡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튜브에 업로드해야지. 이번에 업로드할 거는 그거예요. 그 마력 방공, 아니 마력 방공화 아닌데? 고드름?
아, 고드름 감옥이요?
네, 이번에 그거 올릴라.
거기는 근데 사 단계도 뭐 충분히 쉽게 도시더만.
그러니까요. 저 그게 돌아질 줄 몰랐어요. 무기 하나 차이가 이렇게 큰가.
아, 근데 이쪽 방이 진짜 헬이다.
어, 얘들이 아프긴 아픈데 이 잘 보면은 포션 낭비?
아, 그러고 보니 세드님 유물 안 만들었구나.
그건 뭔가요?
여기 템 다, 템 다 드시고 가셔야겠네.
유물
나가야겠네. 유물 이제 만들어야 돼요, 잘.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은 절대 모르는 게.
정말 불친절한 게임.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일단 이 레이저가 진짜 좋아요. 이 아크마스터는 이게 주력기였다. 지속딜 중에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
각성 이 되면은 저게 각성이 되니까 아마 자주 쓰지 않을까.
각성되면은 엄청 세지나요?
데미지도 많이 세진다고 들으긴 했어요.
어. 아, 맞다. 이거 얘들 몹 떨어지지. 이거 바닥에 다 떨굴까 그냥? 이참에? 얘네 때려가지고 바닥에 떨궈버리자 그냥. 바닥에 떨궈버려. 안 떨어지네 잘. 또 떨어뜨리려면 잘 안 떨어지네.